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왜요? 말 많아서 그래요? 왜 그러세요? 마이크 테스트. 근데 이거 입고 나가려고요. 너무 추워서. 밖에 너무 추워요. 하루아침에. 너무 추워졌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미니요정 박은희입니다. 오늘은 제가 일요일날 출고가 두 개 있는데요. 둘 다 3도어 S 모델이고, 그리고 이번에 출고하는 차가 나누코 화이트도 있는데 제스티 옐로우를 출고하게 됐어요. 근데 이 제스티 옐로우는 저희가 재고가 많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실제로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많이 없어서 영상으로 출고기 남겨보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출고 준비를 미리 해놓을 거고요. 고객님은 일요일 전시장으로 출고 받으시러 오실 거예요. 출고기도 출연해 주신다고 하셨는데 일요일 날 출고를 하게 돼가지고 촬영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최지수 주임님이 도와준다고 했는데 상담하고 있으면 어렵겠죠? 근데 이 고객님이 지금 사실은 원래 폴스타 타고 계시는데 그 폴스타 시승기 찍게 해달라고 부탁드렸거든요. 그래서 찍을 수도 있어요. 제가 요즘 가방을 두 개씩 들고 다녀요. 이번 고객님은 시승행사 때 계약하신 분이어가지고 그 왕캐리어 있잖아요. 그거 50만 원짜리는 뻥이고 48만 원짜리 그거 여행 가셔야 된다고 그래서 미리 줄 수 있냐고 해서 지점장님한테 미리 받아서 그거는 미리 받아가셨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막 트렁크가 조금 평소보다 덜 푸짐해 보일 수도 있어요. 스트레스 받아요? 제 출고 용품은 바로 여기 있어요. 근데 날씨가 너무 하루아침에 추워지지 않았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제가 사실은 여기 우리 회사에 도둑놈이 있어가지고 제가 제 물건에다가 다 이렇게 스티커, 명함 스티커를 붙여놨거든요. 근데 그때는 제가 여기 얼굴이 있는 명함 스티커를 붙여놨단 말이에요. 근데 트렁크를 고객님이 여시더니 오, 이 대리님 얼굴이 굉장히 많네요 이렇게 <laughs> 얘기하시더라고요. <laughs> 바로 이 명함 스티커예요. 자기 주장을 제가 좀 많이 했어요. 뭔가 빈 거 같은 느낌이 드는데. 함께 가쇼.
나오면 센터 들어가서 그게 다 나오고.
<laughs> 저희 회사는 엘리베이터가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왔을 때 무조건 타야 됩니다. 그리고 이게 문제점이 뭐냐면 이게 투명색이어가지고 느린 게 눈으로 보인다는 거예요. 이렇게 도착했는데 문이 한참 있다가 열리거든요. 저 피부 좀 뒤집어지지 않았어요? 환절기마다 피부가 뒤집어져요. 아까 분명히 조금 쌀쌀했는데 지금 약간 더워요. 이런 날씨가 옷을 입기 제일 힘들어. 왜 그러세요? 이렇게 해야 된다고 했어요. 그 사진 많이 찍으시는 분들이 알려주셨는데, 모델 중에 누가 알려줬는데, 다리를 이렇게 한쪽 내밀고 안쪽 다리를 기대서 이렇게 살짝 누워야 된다고 했어요. 어때요? 키 커 보여요? 그러니까 예쁜 제스티옐로우를 이렇게 한번 보여주세요. 번호판 달아도 되는지 허락받고 찍어야 돼요. 왠 줄 알아요? 번호판을 다는 순간부터 모자이크를 시작해야 돼가지고 번호판 맨날 항상 마지막으로 달으라고 하고 번호판 뒤집어서 들고 다니라고 하고 되게 뭐라 그래요. 지금 방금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 제 얼굴을 모자이크 처리해버리기 전에 조용히 하래요. 어차피 자기 목소리는 안 쓸 거니까.
어이!
번호판 보니까 생각났는데 며칠 전에 누가 제 차를 박았어요. 그러니까 후진하다가 제 번호판을 박았어요. 그래서 번호판을 재발급 받아야 되는데 그게 생각보다 상당히 귀찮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번호판을 저처럼 사고 나서 재발급 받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번호판 재발급하는 과정도 한번 찍어보려고요. 어때요? 같이 가주실 거예요? 안 가올 거예요? 그럼 저 누구랑 가요? 제스티옐로우 예쁘지 않아요? 이거 도로에 있으면 장난 아니에요. 지금 하은대리님이 뭐라고 했냐면 서초 갈 때 컨버터블 제스티옐로우를 타고 간 적이 있었는데 예전에 저희 시승차였잖아요. 근데 도로에 사람들이 다 쳐다봤대요. 하은대리님은 내성적인 성격이거든요. 자기 같은 사람은 못할 것 같대요. 전 아니에요. 저는 모든 것을 다 10분 안에 끝내야 돼요. 10 미닛. 왠 줄 아세요? 하은대리님이 10분 넘어가면은 그때부터 화를 불같이 내기 시작하거든요. 불은 아니래요. 화도 안 낸대요. 운전자 보험은 가입을 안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운전자 보험 안내문 빼고 warranty랑 그리고 이 스마트 케어. 안심하고 타세요. 미니 스마트 케어. <laughs> 아이폰 15 살 거예요? 아, 14죠. 아이폰 구매를 하시는 고객님들은 많은 공유 부탁드릴게요. 제가 지금 갈팡질팡하고 있거든요.
미니의 warranty 기간을 많이 궁금해 해주시는데 차체 일반 부품은 2년에 무제한입니다. 10분 넘었다고 또 끊으라고 하네요. Just 10 minutes. 잘 뽑혔는지 한번 볼게요. 감사합니다. 이제 방금 준비해놓은 차량 유리막 작업하러 간대요. 그러면 오늘 할 수 있는 준비는 끝났습니다. 아우! 이거는 여기에 숨겨놨다가 고객님 오시면 바로 꺼내서 바로 안내해드릴게요. 오케이, 좋았어. 오늘 방 좀 제이 같지 않았어요? 아니었어요? 출고하는 날 다시 만나요. 사진 같이 차랑 찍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몇 장 찍을게요, 고객님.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차 한번 둘러보세요, 여기서. 네. 네, 안 사실 수도 있는. 원래는 이 색을 살 생각이 없으셨는데 차는 깨끗하게 잘, 그때 근데 이미 보셔가지고 <laughs> 고객님 말씀해주신 농도로 선루프까지 썬팅 다 해놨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이거 비닐 벗기고 가실 거예요?
네.
오늘 고객님은 폴스타를 타시다가 3도어로 바꾸시는 거예요. 폴스타 시승할 수 있게 해주신다고 네, 해서 나중에 폴스타 시승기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laughs> 차 제가 빼드릴까요?
네.
네, 여기 잠깐 빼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설명 조금 드리고 들어가서 하이패스랑 이런 거 등록하고 할게요.
네. 네.
타시면 돼요. 자, 일단은 warranty 내용이에요. 차체 일반 부품은 2년에 무제한이고 그냥 핸드폰 무상 수리 기간처럼 차체 일반 부품 2년 무제한, 엔진 동유압 부품은 3년에 6만, 배출가스는 5년에 8만이에요. 그냥 두 개 중에 선도리 하는 거 기준으로 끝나요. 그 운전자 보험 가입 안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그거 안내문은 뺐어요.
네.
그리고 이거는 스마트 케어 한번 보시고 이거 그냥 담아드릴 테니까 보시고 말씀해 주세요.
네. 네. 언제까지 말씀드려요?
90일 이내에 가입하실 수 있어요.
90일 이내? 그럴 것 같아요.
네. 인스타 하세요?
네.
인스타에 올리실 건가요?
네.
<laughs> 아까 고객님 흥분하셔서 이 차만 찍은 건 없으실 것 같아서 이건 제가 찍어뒀으니까 보내드릴게요.
많이 흥분했나요?
<laughs> 그때 같이 오신 분은 그러면 출고 받으셨어요?
네. 아직 기다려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대기 필요하다고요?
네, 네.
차를 보러 오실 때 친구분을 데리고 오셨는데 친구분까지 <laughs> 계약을 하게 <laughs> 만드셔가지고. 네.
제가 요거는 차에 타서 연결해 드릴게요.
네. 네. 네.
이거랑 같이 해서 오늘 한강이라도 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거.
휘발유를 먹이고 공유를 한번 먹이고 주유소 안 간 지 꽤 됐거든요, 지금.
<laughs> 아, 네. 아, 맞네.
주유소 안 간 지 한 2년 넘은 것 같은데.
<laughs> 아, 전기차 사셔가지고. 주유구는 오른쪽에 있어요. 네. 주유구 여는 버튼 따로 없어요.
그냥 이렇게 해서 돌려서.
그냥 네, 여시면 돼요. 여기 선 작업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거 끼우고 카드 꼽으시면 돼요. 이거 원하시는데 부착하셔도 되고 그냥 이렇게 올려놓으셔도 사실 상관없긴 해요.
네. 아, 상관없어요.
그리고 등록증 고객님 이름으로 등록했고, 그리고 이거는 통합 납부 영수증 어디서 얼마 나갔는지, 그리고 미니 저공해 차량이라서 저공해 스티커 발급해드렸고, 운전석 쪽 맨 위나 맨 아래 운전석 쪽으로 해서 붙여놓으면은 공영주차장이랑 맨 위나 맨 아래 운전석 쪽으로 타시다가 그냥 저한테 그때그때 전화 주세요.
네네. 네. 맨 위나? 맨 아. 아, 가보겠습니다. 네네.
네네.
가보겠습니다, 저는.
아마 한 번에 다 쏟아내도 어차피 다 까먹으실 <laughs> 조심해서 가세요, 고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색깔 예쁘지 않아요? 네! <laughs> 왼쪽에 언락 버튼을 누르고 누른 채로 당기면 시동을 걸어야 돼요, 고객님.
내리고, 왼쪽에 없나? 아니죠. 아, 죄송해요.
시동이 안 걸려요.
폴스타는 자동으로 시동이 걸려가지고.
<laughs> 네. 이제 왼쪽을 누르고, 네.
왼쪽으로. 아, 이렇게.
네.
아, 알겠습니다. 저 진짜 갈게요.
조심해서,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laughs> 일단은 오늘 고객님은 전기차 폴스타를 2년 동안 탔기 때문에 2년 동안 주유소에 간 기억이 없으시대요. 그래가지고 오늘 2년 만에 주유소를 가셔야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제가 그때 고객님이 오셨을 때 폴스타를 한번 앉아봤는데 폴스타는 그냥 시트에 앉으면 시동이 걸린 거래요. 운전자가 타면. 그래서 지금 시동이 걸린 줄 알고 왜 드라이브 안 들어가냐고, 네, 그러셨습니다. 아마 적응은 금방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laughs> 3도어 S 제스티옐로우 출고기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고객님 안녕 하는 거 아까 찍었죠? 안녕. 들어가세요. 멀미나. <laughs> 안녕.